안녕하세요, 윤범 TV 윤범입니다. 오늘 만들 요리는 초간단 장아찌. 제가 가루족발, 가루보쌈 뭐 이런 거 많이 올렸잖아요. 근데 곁들여 먹을 수 있는 막 반찬 같은 건 안 했더라고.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스택 쌓는 곁들이 음식을 해볼 건데, 장아찌를 복잡하게 하면은 밖에서 사 먹는 게 나아. 마트 가면은 진짜 요새 제품들이 진짜 잘 나왔어요. 복잡하게 할 거면 재료도 재료니까 사 먹는 게 다 좋은데 대신 사 먹으면 비싸잖아요. 그리고 장아찌 같은 거 사면 왠지 괜히 돈이 아까워. 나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좀 그래. 그래서 오늘은 초간단 약식 버전으로 그냥 재료 넣고 섞어서 담가가지고 냉장고에 이틀 삼 일 정도 숙성해가지고 그냥 바로 꺼내서 먹고 싶을 때 그냥 먹으면 되는 진짜 초간단 버전이니까 앞다리살 덩어리 사다가 수육해 먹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삼겹살 구워 먹을 때 같이 이렇게 먹으면 되잖아요. 고기 꺼먹거나 보쌈 같은 거 싸여 먹을 때 진짜 꼭 해보세요. 꼭 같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버전을 두 가지로 할 거예요. 두 가지. 엄밀하게 말하면 한 가지는 한 가지인데 안에 들어가는 야채 재료만 달라요. 재료만 달라. 그래서 먹는 방식이 바뀌어요. 하나는 곰치나 깻잎 같은 걸로 이제 고기 싸 먹는 거, 다른 하나는 야채들을 이제 조그맣게 잘라가지고 장아찌 담궈서 고기랑 같이 밑반찬처럼 하나씩 찝어 먹는 거. 그렇게 두 가지를 할 거예요. 바로 본론부터 그냥 빡딱하고 그냥 바로 끝내버릴게요. 지금부터 시작할 건데 종이컵을 일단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이제 재료를 넣으면 되는데 오늘 재료의 양은 딱히 중요하지 않아요. 조미료 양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먹고 싶은 만큼 장아찌를 만들면 되는 거니까 비율만 알고 있으면은 양 조절은 진짜 자유로우니까, 나는 종이컵 없다, 계량 스푼 없다 뭐 상관없어요. 그냥 아무거나 똑같이 비율만 맞추면 돼. 일단 어 요건 소금인데 재료 설명 오늘 따로 안 했죠? 요거 하면서 그냥 바로바로 몇 개 되지도 않아서 그냥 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설탕 그냥 한 컵 넣어주시고요. 요건 진간장인데 양조간장도 상관없어요. 요것도 똑같이 한 컵 넣어주시면 되고, 따로 끓이는 게 아니니까 생수로 넣어줘야겠죠. 물도 한 컵. 그리고 마지막으로 식초인데 저는 양조 식초지만 환만식초 있으면 환만식초 넣으면 훨씬 맛이 부드럽고 맛있거든요. 근데 그건 집에 없는 경우도 많으니까 참고만 해주시고, 식초는 반 컵만 넣어주세요. 설탕, 간장, 물은 한 컵씩, 그리고 식초는 그거의 반, 반 컵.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굉장히 쉽죠. 그 다음에는 요거를 잘 저어주면 돼요. 언제까지 젓냐면은 설탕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천천히 계속 저어주셔야 돼요. 이게 시꺼매가지고 눈으로는 설탕이 녹았는지 안 녹았는지 확인이 불가능하고, 소리를 들어보면은 지금은 약간 까득까득하는 소리 있거든요. 요 소리가 안 날 때까지. 계속 말하지만 따로 끓이지 않기 때문에, 끓이면은 훨씬 좋긴 한데 그러면 약식이 아니야. 솔직히 끓이는 건 쉽거든요. 근데 식혀서 막 다시 하고 막 그런 게 되게 귀찮아. 라면도 그냥 국물 있는 라면은 끓여서 먹기만 하면 되는데 비빔면이나 뭐 이런 거는 한번 찬물, 그것도 생각보다 귀찮잖아. 국물 라면에 비하면은. 그러니까 과정이 많을수록 귀찮아진다는 거예요. 진짜 과정을 최소화하는 게 제일 좋아. 불도 안 쓰니까 얼마나 편해. 대신 여기서 꼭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 약식으로 끓이지 않는 거니까 요렇게 소량으로 하는 거는 오래되면 분리현상이 조금 일어나긴 했는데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대신 이 소스량이 대량으로 많아지면은 무조건 끓여야 돼요. 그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방법이 없어요. 열로 가열해가지고 설탕을 완전히 녹여서 소스를 완전히 소스화 시켜줘야 돼. 그러니까 요거는 집에서 소량으로 먹을 때만 가능한 방법이고 대량은 꼭 끓여줘야 된다. 안 그러면 분리현상이 두드러져가지고 소스가 아니고 층이 막 생길 거예요. 그러면 장아찌 담그는 의미가 없으니까 진짜 꼭 기억해두세요. 꼭. 저는 이제 다 저어진 것 같은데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저어주면 될 거예요. 오늘 두 가지를 만들 거라고 했으니까 통을 하나 저는 더 준비해주고 두 통으로 이렇게 나눠줄게요. 그리고 넓은 통에는 이렇게 곰취를 담가줄 거고, 그리고 여기에는 양배추하고 양파, 당근, 청양고추, 홍고추 뭐 이런 거 먹고 싶은 거 잘라가지고 넣으면 되겠죠. 요거는 고기랑 곁들여 먹으면서 하나씩 집어 먹으면 되고, 요거는 고기에 같이 싸서 먹으면 되죠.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반쯤, 완전히 잠긴 게 아니고 반 정도만 잠겨 있어요. 야채는 절여주면 숨이 팍 죽어버리기 때문에 반만 잠겨도 상관없어요. 조금 더 여유를 주자면은 삼분의 이까지, 그 이상은 과해요, 과해. 요거만 기억해 두고 이제 뚜껑 닫아서 냉장고에서 처음에 말했던 대로 이틀에서 삼 일 정도 뒀다가 먹으면 되는데, 중간중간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위아래를 이렇게 뒤집어 줘야 돼요. 좀 섞어줘야 얘네가 위아래 골고루 다 익겠죠. 그리고 섞을 때는 꼭 비닐장갑 같은 거 끼셔야 돼요. 맨손으로 만지거나 그러면 얘네가 오염될 수가 있어서 상할 수가 있거든요. 뒤집을 때는 꼭 장갑 같은 거 끼시고 청결하게 해주시면 좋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야채 넣을 때 야채에 물기가 있으면 안에 얘네가 희석되거든요. 그리고 야채 겉에 물기가 있는 거기 때문에 걔네가 약간 보호막 역할을 해가지고 장아찌가 잘 절여지지가 않아요. 물기는 최대한 털고 닦고 해가지고 최대한 물기 없는 상태로 절여주는 게 제일 좋아요. 제가 말한 거 다 지키면서 하면 실패는 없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하시면 됩니다. 항상 말하지만 simple is best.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뵐게요.